게 아, 하이봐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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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게아다 아, 아니, 아은 한번 확인해줘 쓴게아아 아니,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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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그냥 에이. 나 나고 싶으니까 이렇게 타임 네. 맞춰서 반만 나누거든요. 아케이 오케이. 저희가 귀국했습니다. 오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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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전체적으로 탔나? 탔을 수 없지 전전좀 탔나? 탈 수밖에 없었는데. 전 많이 탔어요. 탔어 번거로 번거로 저 많이 탔어요. 저 치즈칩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먼저 먹을게요. 음 맛있게 드세요. 아다 시켰어. 이제 나올 때 되니까 비 붙이고 무지개 붙고이러는거 보고. 오케이 강아지 재밌게 해. 웃기겠다. 너 모자 있는 강아지 좀 귀엽다. 제가 귀여운 거 아닐까요? 강아지만 보고 있어. 제일 웃긴 게 강아지만 보고 있었다고 해서 눈을 봐도 눈 이렇게 올라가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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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내가 먼저 먹고 있었는데 나한테 많이 먹으라고 말해줘. 치즈키아 저거. 이미 많이 먹잖아. 내가 말안 해도 많이 먹을 거잖아. 오 그럼 배 불러도 많이 먹잖아. 오케 인정. 제가. 진짜. 나해 오케이 오케이 땡큐. 제가 귀국하고 나서 몸무게를 쟀는데 <laughs> <laughs> 2kg가 빠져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예 <laughs> 네, 가기 전보다. 그래서... 아, 콜라야. 콜라야. 아. 이다야이이이네 뭐야 이게 뭐야 게뭐 이게 야이 옆에다 오자마자 그다음에 스크 먹고 다음날에 니네 가야 다시 안상가서 밥 옷을 먹고 오늘 아침에 딱 못넘어졌는데 원상복 겠랬더라고 이틀만에 뛰가나셨어 찌는 건 순식간이시죠. 수식, 형 혹시 안상가서 PC방 갔어요어떻게알라고 네, <laughs> 깜짝 <laughs> 놀랐어죠할게 없어가지고 어. 숙소에서 오랜만에 롤을 켰거든요. 어. 친구랑 이제 이렇게 하면서 들이섬적이요. <laughs> <드리도, 웃음> 듀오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어? 수빈이 형 들어왔는데 얘가 그러니까 이러는 거예요. <laughs> 와, 이 형은 거기까지 아 가서도 게임을 아니요. 하고 있잖아. 어. 휴닝이랑 같이 이제 시내로 나갔는데 맞아. 비가 막 와갖고 시간 중간 뜰한 시간만 나왔어 p c 방 근데 나지한 시간밖에 안 했네. 야한 시간밖에 안 했다. 와뭐 먹어 먹어서. 오케이. 제가... 야아아한 시간 났다니까한 시간밖에 한 없어. 어. 휴닝이랑 같이 한판 하고 1대1도 했거든. 어. 어. 세판 했는데 세판다 이겼어. 당연하죠. <목소리> 그거는 뭐 자기 자랑것처럼 말하고 있어. 그래. 지금 방향 조각기가 뭔지도 제대로 모르네요. 초보자 상태로 이렇게 준이도 어제 노래 했어? 네. 네, 같이 해봤어요. 그데두 근데 근데 판다 거의 일분 안에 끝났어. 여기 세 판다. 그렇겠죠. 야, 좀 잘했다 칭찬을 해봐. 잘했다 고마워. 나도 얼마 전에 인생 처음으로 PC 방 가서 PC 간놓고 게임을 해봤거든. 뭐 했어? 피파를 해봤는데. 아 맞다. <laughs> 연준이 형 게임 보안 해요? 음. 형그형 <laughs> 한창 오버워치 엄청 많이 했었어 연습생 때뭐 음. 잘해 오래됐지 그잘하진 아, 않고 그냥. 그냥 잘은 못 뭐, 어, 어, 리퍼같은 터 그냥 북만 돌리면 끝나는 거야 어, 이게 얼마나 잘하 얼마나 오래 있어상어 일단 잡으나쁘진 됐으면... 뭐, 않은데 고좋어걸로 간장 찍어 먹어 아 간장 있었어? 진짜 너 간장 안 먹었어? 네안 싱거었죠? 그래서 원래 어 만두가 원래 이렇게 싱거운데 지금 미국 입맛에 맞췄어요 <웃음> 이러고 <웃음> 혼자서 <웃음> 엄청 겨우뚱하고 <laughs> 있었는데 <웃음> 미국 사람 다 됐네 안 <laughs> 아, 재밌다 <laughs> 네, 여러분 추천 한화가요 아니요 저탄이났어요 아니요 저, 네. 아니요. <laughs> 저 오늘 한7곱시 반쯤 일어났거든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휴닝카이가 거실에 있는 거예요 어안 일어 안 잤네 이러고 이사했는데 한1 0분 뒤에 휴닝태 강태원이 거실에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러고 한 20분 뒤에 형이 나왔어 요나 <laughs> 오늘 새벽 5시 에 일어났어 맞아 안산에 초대해줘서 수빈이 형이 초대? <laughs> 진짜 우리 집와고한 3시간 잤을걸요? <laughs> 나도 너무 피곤했어 나잠 진짜 안 자는데 <laughs> 시간 아파 그죠 근데 나도 어제 안 가니까 낮잠 잘못 근데 낮잠 자고 싶을 때그 잠자는 기분이 좋긴 해나 좋더라. 방금 좋더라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어쩌라고 그러더라고 내가 지금 피의식에 티비를 나 평소에 너무 어쩌라고 많이 해서 그래 <웃음> <얘기는>. <웃음> 형! 군대 감자! <laughs> 양념 감자 먹자 형 사람 안 가리고 잖아 <laughs> 아니야 근데 어쩌라고 나 최범규 때문에 그래 제가 맨날 나한테 해갖고 나도 울면 거야 어쩌라고 <laughs> 봤죠 여러분? 야나브이 하고 있는 거 깜빡했다 잠깐 <laughs> 시끄러워도 잠깐 잠깐 볼륨 끄릴래요? 흔들게요 괜찮아 볼지나가는거 아니야? 왜안어 어저 계속 먹고 있는 거든요 휘닝이 진짜 잘 먹더라고요 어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었어요 엄마가 되게 좋아했어 너 되게 복스럽게 잘 먹는다고 역시 무기구나아저 봄기 어머님한테 구박 진짜 많이 받았어요 <laughs> 그 휘닝이가 봄기 <laughs> 집에 한번 갔었잖아요 <laughs> 저도 나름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어머님이 자꾸 너왜 이렇게 못 먹냐고 휘닝이 너보다 세배 <laughs> 많이 먹었다고 더 먹으라고 집밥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있었어 아 맞아요 진짜 나 집밥 먹고 그냥 어느 집밥이든 좀그 집밥 특유의 맛이 있어 맞아 집, 밥집밥 특유의 맛이 맞아. 있어 특유의 음. 아닌데요? 저희 집 와서 먹었던 집밥은 다 배달 름집이었는데 <laughs> 아니야 그거 어머님이 해주신 거였잖아 아닌데요? 그릇만 먹는 <laughs> 거였는데 아니야 그거 <laughs> 아버님이 자랑하셨잖아 손에, 어머님이 그거 잘한다고 손에 거쳐갔으니까 뭐였지 그게? 그 갈비 같은 거 그거 사온 건데? 아니야 그거 어머, 아버님께서 자랑하셨다니까 어머님이 그거, 그거 음식 잘한다고 엄마가 잘할 엄마 불을 잘 켰지 <laughs> 잘 대표했어 <덮였어>, 우리 엄마가. <laughs> 그거 대구에서 유명한 갈비집에서 사온 거예요. 파이드 <laughs> <laughs> 왔을 때뭘 먹었어? 아, <laughs> 나 먹었어. <멋있어>. 아 그래? 윽. <laughs> <laughs> 근데 공기 아버님이 공기랑 되게 비슷하시더라고 성격이. 음, 그래요 약간 <laughs> 외관상도 되게 비슷해 맞지 않아? 음, 요비슷해 아, 그렇죠? 진짜 귀여워요. 아 맞아요, 약간 러블리 하셔. 그래. <laughs> 왜? 엄마랑 이제 만나는 인사 드리면은 아버님면 이렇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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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너무 귀여우셔 범규네 가족 되게 시트콤 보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앵무새 키우는 것까지 완벽해 강하지않 키워요 앵무새 키우는 것까지 완벽해 응. <laughs> 아버님이 약간 되게 장난기 넘치는 범규 같은 그런 성격이고 어머님이 아버님을 약간 이렇게 잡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게 너무 이거는 너무 귀엽고 재밌더라고 나는 그때 아침에 앵무새가 깨워줬어 아, 그래? 아, 아버님이 이제 앵무새 들고 와서 자, 깨워! 하는데 나랑 공격 형고 있는 앵무새가 파닥파닥하면 <laughs> 토토 너무 귀여웠어 귀여워 어, 만져봤어요? 못 만져왔어, 너무 무서웠어 네. 토토 자기 응. 못 만지게 해 토토는 막제 미친 입을 막 물려고 하거든요 응. 근데 결국 마지막 에을 때는 힘풀어 절대 사람 세게 <laughs> 하면 어제 오디 봤어요, 여러분 근데 이제 곧디으는또 일본으로 나가고 언제 가? 오디를 아시아투어까지 응. 끝난 다음에 데려오려고요 걔가 주인장에터참말리가 심해갖고 차 타면 토하거든요. 어디 그래서. 토해? 예. 멀미해? 예. 아씨. 너가 집어. <laughs> 아쉽다. 근데 진짜 어디 없으니까 어. 형방 되게 넓고. 맞지. 냄새도 안 나더라. 엄청 클린나더라 <laughs> 맞죠. 난내 응. 방이 그렇게 넓은 줄 몰랐어. 야, 빙수 주제뿐. <laughs> 형 많이 먹어요. <laughs> 알았어. <야. 웃음> 어디가 빙이야? <laughs> 아 양수. 저희 또 미국에 있는 동안 출장 치보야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아, 저그거에 대해서 할말 있습니다. 왜요 왜요? 음, 저희 그 미국에 가서 저희 그 캠핑가 찍었잖아요. 집안사들 거기에 저 저랑 태연이가 헷갈려가지고 태연이는 자신이 저는 강강 어쩌면 소원을 했었라고요 응? 아 둘이 닮아가지고 헷갈렸나보다. 그래가지고 그거 보자마자 제가 너무 너무 서운해가지고 진짜로 출연자가 거의 사십 명 가까였잖아요. 근데 <laughs> 우리는 멤버수도 좀 적잖아요. 다섯 명. 나 우리 가안날 거야. 저는 저희가 좀 붙일 줄 알았거든요 되게 지금 예능에 막강한 분들이 많으시니까 좀 조용히 붙이겠거니 했는데 다, 다섯 명다 분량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맞아 나영섭 님께서 너무 편하게 잘 해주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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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겠어 음. 저는 미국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은 게 피디님이 주신 상품권으로 아. 신세계백화점에서 저 진짜 아. 완전 플렉스 했어요 진짜 그날 그냥 친구들 다 데려가서 간장게장 시켜요 이런 <laughs> 플렉스네 굳이 물맞추기는좀 어려웠어 물 맞히기? 음, 좀... 아, 근데 너무 쉬운 걸다 틀렸어 다들 아쉬워 아, 저한 명이 조금 그랬지 <laughs> 한 명이 유독 많이 틀리댔어 어, 한 명이 조금 신났겠지 맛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 음. 5년 박사님까지 맞춰줬는데아 연준이 형나추이형 어, 아, 아버, 아버지는 말하셨지 아버지는 응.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형 그거 알았어요 처음부터? 응 그 99년생하고 2 0 0 0년생터 확실히 다른 것 같아. 다른 것 같아요, 저희도. <웃음> 공감. <laughs> 한복은 왜 이렇게 스파까요 같이 물어봐. 근데 <laughs> 네, 물어봐, 스파이 너희는 왜스파이는 <laughs> 거예요? <laughs> 어, 왜 이렇게 벌거 진짜로. 이렇게 핸드폰을 쥐고 있어. 이렇게 핸드폰 하면은 핸드폰에 그거야지. 물기가 차요. 예, 아진짜아 예, 예, 진짜 아 진심 예, 여러분 그래안 그래 아 예, 진짜 진짜 예. 오버하지 마네 이게 오버하는 게 아니야 진짜로 아, 핸드폰은 이게 진짜로 적당히 하세요 아이봐봐이 핸드폰 이 들고 있으면다 음. 핸드폰 화면 이렇게 물 나와 있어 증이 있나 보죠 아나 수종민증이야. <laughs> 사람들도 다 에이, 에이 <laughs> 안 그래 있습니다. 모아분들이 손이 건조하죠. <laughs> 핸드크림 좀 바르세요, 여러분. 에이 미안, 그 정도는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인정할게요. 조금 MSG 치긴 했어요. 오늘 <laughs> v 앱할 때보다 이거 볼 때에 사람들이 훨씬 많이 보네. 시간이 몇신데 뭔가 볼수 있는 시간어서 그런 거 아니야? 여 시. 6시 그럼 다들 퇴근하셨겠네 아닌데요? 아직 열심히 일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있잖아요 그래요 지금 우리 앞에서 다 뭐, 일하고 와. 계신데 그 직원분들도 일하시죠 오케이 쏘리 <laughs> 인정 <웃음> 사기할게요 제가 방송 <laughs> <laughs> 거짓으로 하네 계속 MSU 칠 거야? 해명해요 <laughs> 나 지금 압박감이 너무 느껴져. 나 지금 해명방송, 이거, 검은 천막써놓고 죄송합니다, 이러고. 썸네일로 이렇게, 고개 이렇게 숙이고. 지금, 우리 영상 올려야 할것 같은데 지금 압박감이 느껴져, 막. 댓글에서 막, 나락, 나락, 외치고 지금. <laughs> 너무 무서워. 한국 너트브 현실이지. 사람들이 유하래요. 유하. 네 여러분? 클릭끊어주어고 유튜브 갈까? 음. 아 연준이 형 진짜 안 본다 잘 그런 거. 나 그런 거 진짜 못 봐. 나는 99년도 생이야. 나나 진짜. 얘네 둘이 제일 많이 봐요. 나 진짜 하나도 몰라. <laughs> 나 나도 연준이 형이 약속아 어, 사람들이 나락으로 도배하고 있어. <laughs> <laughs> 근런데 웃긴 게꼭 그런 애들 있잖아요. 나락 도배 사는데 사이에 극락 끼어 있는. 지금 여기 극게 있어. 아 극락? <laughs> <야, 뭐야>? 좋지네. <웃음> <웃음> 아 너무 웃겨. <laughs> 여러분들 다 저랑 희 똑같군요. 다들 야, 유튜브 임해 유튜브 보지 이거 엄청 올라. 에이, 아, 나기 아, 올라? 나라고 모를 수가 없어. 나라 이누야샤 나라고. 이누라고나그말할줄 알았어 내가. 잘안 <laughs> 했어 <laughs> <laughs> <괜히 차라냈어, 웃음> 내가. 이누야샤 <laughs> <인유야샤 웃음> 좋아하는 캐릭터 있으신분 이누야샤를 <laughs> 안 봤어요. 와. 어, 와. 형, 그럼, 안 그럼, 봤어요? 나보다 그, 애니 자체를 많이 안 봐. 나도 나도. 아니야. 이누야샤는 형이... TV에서 하루 종일 틀어 줬잖아요. 그래서 안 봤어요. 나는 가영이 아 가영이 인정이지 나 나는 금강. <laughs> <laughs> 나뭐 <근데 웃음> 얘기해요? 뭐. 가영이 누구야? 가영이 아니 가영이, 가영이, 가영이 그 있잖아요. 한 얘기세요, 아, 아, 안 얘기했으면 여러분. 가영 가영이야? 빨간색 머리. 빨간색 옷. 아니 걔걔 녹색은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빨간색 옷. 빨간 색리 가영이야. 가야 아니 걔는 이누야샤고. 걔가 안 얘기했으면 가영이야. 아니야. 뭐야 이누야샤 안얘기했하면 큰일 날 거야. 그러니까. 다른 옷장을 입었어. 빨간 옷막 입는데. 가영이. 원래 원래 교복 입고 있어. 가영이는 검정 머리. 내가 본 2D 중에 처음으로 아 진짜 예쁘게 너무 잘 그렸다고 생각하는 거야. 세스마루세스마루 네, 맞아. 그런데도 들었는데. 오형잘안네세스마루이우아사보다 인기 많아. 맞아. 이게 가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 그냥. 진짜 인기 많게 생겼어. 아뭐 그래? 음, 잘 생겼어? 진짜 잘 생겼어. 짜, 딱 양아치 어? 상해. 세스마루 음. 약간 연준형 느낌 날 잘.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맞아. 맞아. 살짝 복숭이형데아나얘 어, 아, 알아. 나얘 알아. 어, 얘가 <laughs> 인우아사잖아. 아니. 아니야 얘는 성형이긴 해. 성형이 아니. 아 아니야. 이거에 반달이 있네. 얘가 인우아사. 똑같이 생겼구만. 뭐이마만 까면 세 하고 <laughs> 사람들이 롤라팔로자 비하인드 알려달래. 아아 롤라팔로자 너무 대화했죠. 좋았죠. 너무 좋았죠. 모든 가족분들이 되게 저한테 는 관심 있으면 편해로 주셔서 감사하더라고요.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거울을 딱 봤는데 내, 내 얼굴이 진짜 <laughs> 어, 완전 땅법먹땀면 <땀범버거> <laughs> 쩔어가지고 <웃음> 그냥 <웃음> 어, 이런 얼굴로 아까 인사를 했던 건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나 나도 끝나고 대기실 갔는데 40분을 공연했는데 40년이 늙어져 있는 거야. <웃음> <웃음> 이 세월의 풍파를 받아갖고 깜짝 놀랐어 나도 c 안티할 때 the show. w 저도 너무 좋았어요 아, 약간 과 o 보 o the s h o 보고 이 g o i 이 g to go to the 거 h o w I'm g o 괜찮으 to go to the show. I'm going to go to the s 이 o w I'm going to go to the show. I'm going to go to the show. I'm going to go to 그플 영상을 너튜브에 찾아서 한시간씩 그랬는데 음? 멋있어 미쳤어 어, 어, 너무 멋있어 무대 위랑 아래랑 너무 다르셔 무대 <laughs> 아래가 너무 귀여워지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개 차이 그니까 <laughs> 아, 호석이 형막 웃고 있을 때 진짜 친해지면 이렇게 막 약물 꼬집고 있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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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마 못 그러고 있긴 한데 언젠가 한번 친해지면 제가 해봐야겠어 <laughs> 아 근데 진짜 멋있어 사람들이 이제 엘베에서 하이브 아티스트 분들 만나도안 어색하니 아니야 어색해 만난 적이 한 번도 없는 데알았저 <laughs> 저... 만난 적한 번도 없어 나도 한 번도 한 번도 안 만났어 저 출장 시 뭐야 하고 그날 끝나고 이제 회사 운전러 왔단 말이에요 운전하고 음. 나서 엘리베이터에서 리이브아티스 분들이랑 세븐 선브님들이렇게 아티스트들을 만나니까 이렇게 했었는데 막 웃고 즐기고 떠들고 하다가 엘리베이터 타자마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맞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맞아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더 웃겼어. 내가 아까 전에 보던 그 텐션을 가진 사람들이 만나 싶었어. 거의 그 드럼 치시던 분은 무대 중간에 거의 일어서서 치더라고 <laughs> 그건 진짜 드럼안 부서지는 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엄청 <laughs> 세겠어요. 나도 드럼을 <laughs> 배워 볼까 봐. <laughs> 왜, 아 왜? 아니야 아니야 왜왜 왜. 우리 아직 한번 얘기 나했어 분위기가 <웃음> 우리 아직 한번 <하며> <laughs> 깜짝이야 나뭐 잘못 말한 줄알았어 <laughs> 너무 살벌하다 첫 석담에서 왜? 어, 저는 비행기에서 야 네. 계속 자더라저딱 점심 첫첫 <laughs> 식사 비빔밥 먹고 비빔밥도 거의 졸면서 알죠서 음. 첫 식사 이제 처음에 그막 새우 뭐 나왔는데 계속 이러다 못 먹고 두 번째 거 나왔는데. 이러다 못 거? <laughs> 어저 그냥 비빔밥 주시 먹겠습니다 영식 뭐. 하나 나오고 깨고 자고 깨고, 깨고 자고 하는 거야 숨은 눈 앞에서 계속 괜찮을 <laughs> 거 <laughs> 아, <것> 같아 여러분 <laughs> 뭐, 비빔밥까지 먹고 잤는데 딱 이제 맛있어. 눈을 딱 떴는데 3시간이 나온 거야 <laughs> 도착까지 그래가지고 안돼 겨울왕국 초 봐야 돼 <laughs> 이러면서 이제 영식이 <laughs> 형 옆에 딱 봤는데 깨어있게 영식이 형 혹시 저희 간식이랑 저녁 다 나오는 거예요? 이랬는데 이미 다 먹고 지만 <laughs> 너는 3시간 남았잖아. 이났는데 나는 3시간 자고 나도 충격이었단 말이야. 아 진짜요? 다 먹고? 정말 약채틱하고 나연하고 지우 샌드위치 같은 거 먹고 뽐뿌 만해. 아 뽑았네 <laughs> 수빈이 형 얘기가 더 웃겨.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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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러니까 제 대각선 쪽에 공기였어요 앞대각선 쪽에. 근데 제가 딱 자다가 뗐는데 앞에 공기가 저런 걸를 보고 있는 거예요. 보고 있길래 음, 한번 봐볼까? 이랬는데. 엔딩까지 같이 봤어요 <laughs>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다 <laughs> 봤어 대각선에 그냥 보고 있길래 자다 고서아 겨울 왕국투 나도 구경이나 좀 해볼까 이러다가 재밌는 <웃음> 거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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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안 <laughs> 들리는데? 키가 오지 그랬어 아래 자막이 다 뜨잖아 그래도 그, 그, <laughs> 소리 없이 봤는데 재밌으말다 하는 <laughs> 거지 귀국한 마음을 표현해볼까요? 네. 하나 둘셋 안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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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Bye -bye. Bye -bye.